증거를 숨기도록 지시한 혐의도 유죄로 판결났습니다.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과 검찰 간의 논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은 정경심 교수의 컴퓨터 반출은 증거 인멸이 아니라 증거를 지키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유튜브 알릴레오 시즌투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 일가 수사를 언급했습니다. 특히 정경심 교수가 검찰 압수수색 전 자택과 학교 컴퓨터를 반출한 것은 증거인멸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나중에 저쪽에서 검찰에서 그걸 압수해 가서 거기서 뭐 장난을 칠 경우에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양대에 있는 컴퓨터와 집에 있는 컴퓨터를 다 복제하려고 그걸 반출한 거예요.
오히려 증거를 지키려 했다는 겁니다.
혹시 검찰이 엉뚱한 걸 하면 증명할 수가 있죠. 증거인멸 시도가 아니에요. 증거를 지키기 위한 거지.
이 같은 주장을 두고 한 부장검사는 증거로 장난을 친다고 언급한 것은 사법제도를 정면으로 부정한 궤변이라고 비판했고, 또 다른 검찰 간부도 수사에 대한 불신을 심어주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